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붙잡혀 주실 때의 모습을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보았듯이 예수님께서는 이 직전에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를 드리면서 십자가를 향한 자신의 순종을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자신을 그 사람들에게 넘겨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마치셨을 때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에서 보낸 사람들이 불을 들고 칼과 몽둥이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왔습니다. 병기로 무장을 하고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붙잡혀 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를 선택하신 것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어 전도도 하게 하시려고 택하셔서 그들과 쭉 함께 있었는데 그 제자들이 보여준 모습을 보면 이것이 사람의 모습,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 제자들이 했던 모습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제자가 있습니다. 가롯 유다입니다. 가롯 유다는 예수님을 노예 한 사람의 값으로 팔았습니다. 예수님을 마치 자기의 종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가롯 유다는 그곳에 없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만찬, 이 최후의 만찬이 끝나기 직전에 가롯 유다는 나갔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버리려고 나갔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동산에서 기도를 마치셨을 때 그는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그곳에 왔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체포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 입맞춤을 하였습니다. 입맞춤, 키스라고 하죠. 입맞춤을 한다는 것은 사랑하고 존경하는 표시였습니다. 정말 그 입맞춤, 사랑한다 또는 존경합니다, 이런 표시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팔아버리기 위하여, 팔기 위하여 입맞춤을 한 것입니다. 참 이런 가증한 입맞춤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증한 입맞춤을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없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 같습니다.
가룟 유다는 3년 동안 계속해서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특히 그는 이 재정을 담당한 제자였습니다. 보통 많이 신뢰하는 사람을 그 사람에게 재정을 맡깁니다. 그는 그 신뢰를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좀 계산도 할 줄 아니까 그런 역할을 맡았겠지 않습니까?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다 무식한 것이 아니고 고기도 잘 잡는 사람, 또는 세관에서 또 여러 가지 일하는 사람들, 또 똑똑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룟 유다가 그래도 뭔가 할만하니까 또 이렇게 재정도 담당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그리고 돈을 받았습니다. 그 받은 돈이 많은 돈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마태복음 26장 15절에 나오는데 은 30냥을 받았는데 이 은 30냥은 많은 돈같이 우리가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당시에 노예 한 사람의 몸값이었다고 합니다. 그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노예 한 사람의 몸값으로도 팔아버릴 수 있는 마치 종고 같은 그런 존재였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가 배신한 것은 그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일 절호의 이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예수님의 능력은 위대했기 때문에 함부로 예수님을 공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적했던 사람들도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는 자기들이 큰 위험에 빠질 수 있다, 자기들이 정말로 심판을 당할 수 있다고 하는 이런 생각을 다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부에서 고발하고 내부에서 이렇게 정보를 주는 사람이 필요했는데 가룟 유다가 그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큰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였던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생명의 구주이신 예수님을 배반하고, 정말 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진리를 거스르고 죄악을 일삼는 악한 자들의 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배신할 때 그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그 백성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에 함께 할 수 없게 되고 말았습니다. 참 얼마나 좋은 기회를 이 사람은 놓쳤는지 모릅니다.
가룟 유다가 이렇게 예수님을 배신하게 된 것은 그의 목표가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하나님 나라와 그 가룟 유다의 목표가 달랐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항상 자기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비판하고 또 분석했던 것 같습니다. 3년 동안 몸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마음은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였습니다. 이게 몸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하나가 되고 뜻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아직 자신이 부인되지 않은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의 자아가 살아서 예수님을 온전히 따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자아가 살아있는 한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아넘길 가능성은 언제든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칼을 든 제자의 모습입니다. 베드로는 칼을 들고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공격하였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 충성하는 것 같았으나 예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이 칼을 들고 대제사장의 종을 공격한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베드로하고 이름이 밝혀져 있습니다. 본문에는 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갑자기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을 보고는 놀랐을 것입니다. 갑자기 몰려온 사람들이 손을 대서 예수님을 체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베드로는 뜻밖의 상황을 당하였습니다. 얼마 전까지 그는 예수님께서 이제 온 세상의 왕이 되셔서 그 큰 능력으로 온 세상의 왕이 되시고 세상을 다스릴 때 자기는 예수님 다음에 가장 높은 지위를 차지할 줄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체포되시자 그는 칼을 빼어들고는 그 칼을 휘둘렀습니다. 그래서 그 무리들을 죽이고 예수님의 체포를 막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공격받던 사람이 피하였기 때문에 그 사람의 목은 치지 못하고 그냥 귀를 자르고 말았습니다. 무슨 전투가 벌어질 뻔 하였습니다. 그런데 전투는 거기서 멈췄습니다. 예수님께서 말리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그 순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귀가 떨어진 사람의 귀를 주어서 그 사람의 귀에 다시 붙여주셨습니다. 이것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하나의 이적입니다. 딱 붙이니까 깨끗하게 다시 붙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상황을 정리해 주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붙잡혀 주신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붙잡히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칼을 쓸 것도 없이 그냥 예수님께서 그 대적하는 사람들을 모두 다 죽일 수도 제압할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53절 말씀을 보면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천사들이 이방인의 군대들을 진멸시킨 것은 구약 성경에서 종종 나옵니다. 그렇죠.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라든지 또는 그 하나님께서 이 왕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이방인의 군대를 진멸시킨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군대 18만 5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다 진멸시킨 것, 그런 이야기는 아주 유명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사야 37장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하늘에서 군대가 오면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는 것은 문제도 아닙니다. 이렇듯 예수님의 뜻이라면 얼마든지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을 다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자기가 붙잡혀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아직 겁을 먹거나 두려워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항상 능력의 하나님과 함께 있었으니까 그들은 담대했을 것입니다. 저것 얼마든지 와라. 내가 이 칼 한 자루면 다 무찌를 수 있다. 왜? 삼손이 그 수많은 사람들을 보면서도 나귀 턱뼈 하나를 가지고 다 진멸시켰다고 하는데, 예수님의 능력이 내 뒤에 있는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랴? 나는 얼마든지 예수님의 체포를 저지할 수 있어. 이렇게 베드로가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믿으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뜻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한다는 그 뜻을 아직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3년 동안 함께 있었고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라고 장담을 하였지만 진정으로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신앙 고백도 했던 사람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이렇게 정말 제자들 또는 인류를 대표해서 예수님께 신앙 고백도 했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는 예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분명히 신앙 고백을 한 사람이요, 세례를 받은 사람이요, 직분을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로 예수님의 뜻을 알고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모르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그런데 또 사실을 알았더라면 그들이 계속 그 예수님의 뜻을 알았더라면 계속 따라다녔을지 이것이 더 의아스러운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은 예수님 때문에 높은 지위, 높은 권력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그들의 어떤 소원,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그 소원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충분히 가능하게 하실 만큼 능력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 무엇인지 모른 채 또는 알면서도 잊어버리고 자기들의 생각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과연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믿는지 참 의아스럽게 생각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구원의 길은 이 평화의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력으로 자기를 붙잡으러 나온 사람들에게 저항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력이 정답이 아닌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칼을 칼집에 도로 꽂으라, 칼을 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힘으로 지배하려고 합니다. 권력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힘, 이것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해결책입니다. 그래서 폭력을 동원하기도 합니다. 유대인의 대제사장들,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을 관리한다고 하는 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이렇게 힘으로 예수님을 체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막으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에서 가르칠 때도 계셨습니다. 가르칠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붙잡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폭력을 가지고 나왔던 것입니다. 당시에 그 성전을 맡았던 대제사장들, 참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보입니까? 그 대제사장들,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친다고 하는 서기관들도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폭력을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자신이 죽으심으로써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간증이나 고백, 심지어 설교를 들어보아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칼을 들고, 칼을 빼서 칼을 들고 나오는 베드로처럼 그렇게 자기들의 생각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참 충성스럽게 보입니다. 막 예수님을 위하여 칼을 들자. 아주 충성스럽게 보이죠. 예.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그 일이 성취되지 않는 모습을, 사고가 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들의 생각대로 예수님을 위한다고 싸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의 나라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셋째, 도망가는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혀 주신 다음에 제자들은 모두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잠시 전까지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붙잡혀 주시니까 도망을 가버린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가지 아니하고 모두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의 안전을 걱정한 것 같습니다. 아, 나도 죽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들이 죽은 지 나흘이나 되는 나사로를 살려내신 예수님을 보았고 그 자리에 함께 있었고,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그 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때 도망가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갔어야 되는데, 그렇게 도망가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갔더라도 그들은 죽지 아니했을 것입니다. 아직 제자들이 죽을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붙잡혀 주시는 것을 보고는 두려워서 도망을 갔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도망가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갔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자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제대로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붙잡히실 때 제자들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고 예수님의 능력을 많이 보았지만 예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인간이 처한 문제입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뜻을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의 뜻은 우리 인간들의 본능, 본성과 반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다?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다? 이것 쉬운 것이 아닙니다. 믿는 것이 쉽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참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는 오늘도 제대로 못 믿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런 은혜를 주시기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런 기도를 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가운데 나 예수 잘 믿고 있어, 이렇게 스스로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기 기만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들의 생각과 많이 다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도 보여주시지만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대적한 자들에게 붙잡혀 주신 것은 스스로 자기를 내어 주신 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셔서 그 구원의 길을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폭력의 악순환을 끊어버리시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세상이 폭력으로 다스려져서는, 이 폭력으로 다스려져서는 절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폭력에 있지 않고 정말 사랑과 용서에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부터 하셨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참 힘을 가지고 싶어하고 그 힘을 갖기 위하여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주여 주여 부르짖기도 하고, 그 힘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경제력, 군사력, 인기, 정치 권력, 막 이런 거 얻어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지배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그러나 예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힘을 숭상한 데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때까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평화로서 일한다는 것을 그들은 모르고 계속해서 힘을 얻기를 노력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힘을 얻어보려고 노력하다가 예수님께서 그 결정적인 순간에 힘을 쓰지 않으시니까 그냥 예수님에게서 도망을 쳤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버렸던 것입니다. 구원의 예수님께서 폭력이 아니라 힘이 아니라 평화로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던 것입니다. 그때 아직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던 제자들은 모두 도망을 갔고 예수님은 말씀대로 자신을 넘겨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구원의 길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 능력, 예수님의 능력, 그 능력, 그 능력에 우리의 주의를 집중하고 능력을 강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 성공했다고 하는 교회 가면 능력, 능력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길입니다. 예수님의 뜻을 강조하면 이제 제자들처럼 도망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예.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그 능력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을 강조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 분명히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묵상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능력 많으신 예수님께서 참 칼과 몽둥이를 가져온 사람들에게 순순하게 붙잡혀 주시고 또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칼을 휘두른 베드로에게 칼을 칼집에 도로 꽂으라. 칼을 가지고 칼을 쓴 자는 칼로 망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순순히 붙잡혀 주셨습니다. 물론 그 앞에는 십자가의 길, 고통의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가셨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능력을 활용하지 않으시고 붙잡혀 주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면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묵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구원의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어린 양처럼 순순하게 붙잡혀 주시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자와 같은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시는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 줄 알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구원의 길, 생명의 길, 진리가 무엇인 줄을 우리가 정말로 알면서 우리 예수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에 가득하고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